그럼 뭐하냐? 큰 거 있으면은 뭐 더 잘 잡지도 않아. 더 힘들어.
글러브 바꿔서 뭐 하냐.
나 28살이거든? 나 28살이거든? 그럼 뭐하지? 혜리야! 오! 와, 색깔이 변해! 괜찮아요? 아! 기대된다. 되게 정색해야 돼.
그래.
약간 창피할 수 있는데 정색을 보고
롤롤 소환술. 롤롤 소환술.
오, 대박. 대박. 정말 정색이다. 이제 변하는 거야.
온다, 온다, 온다.
우와. 오. 야, 너 트림을 하냐?
아, 왜 트림을 해?
뭐 이렇게 맛있게 먹는다.
뭐 이렇게 끊어서 먹어?
자, 그럼 지금부터 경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양팀 상호간에 인사하겠습니다. 차렷, 경례.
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이대로 있어. 이대로 있으라고. 하지마.
야, 뭐 하는 거야?
자, 양팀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양팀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
파이팅!
화이팅!
파이팅!
화이팅!
화이팅! 고추!
추신수! 자, 플레이볼!
화이팅! 고추! 세계 최고의 추수 추신수.
아, 뭐 하시는 거야? 아, 너무하는 거 아니야? 아, 여기가 메이저리그가 아니잖아요.
아, 정말.
아, 너무 진지하게 하시는 거 아니에요? 아니, 뭐 이게 장난인데, 이거 웃자고 하는 일인데, 이게.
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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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
됐어, 야, 됐어, 됐어, 야, 됐어, 이게 안 돼. 됐어, 야, 됐어, 이게 안 돼.
야,
아니, 그걸 왜 못 잡어?
아, 그걸 비껴가면 어떡해,
형.
내가?
오빠.
내가 잘못했어?
그럼.
왜? 아, 그래?
오빠가 일로 오면 어떻게 자꾸 절로 넘겨줘야
너 잡으라고 그런 거지.
나 못 잡단 말이야.
자, 앞에, 앞에.
진세연.
진세연 화이팅! 됐어! 하영은 이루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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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루 베이스로 가 있어, 형.
자, 뭐 하는 거? 자, 뭐 하는 거? 뭐 하는 거? 뭐 하는 거?
야, 수현아!
뭐 하는 거야?
야, 수현아! 맞았어?
맞았어요.
어디 맞았어, 너?
너무 아파.
너 어디가?
아, 아파.
야, 너무 아프다고? 야, 말도 안 돼. 너 너무 아프다고?
아파.
어디가 너무 아파?
아파.
형 못 막을까 봐. 형 그거 써야 돼.
쏘리.
형 그거 써야 돼.
아, 현진이다, 현진이. 됐어, 됐어.
류현진이구만. 한판 붙자, 류현진. 간만이야.
자, 플레이볼!
아니 이게 잘 봐.
뭐야?
뭐야?